세월이 유수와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수는 흐르는 물이죠. 2021년 마지막 달이 되었습니다. 이제 올해도 몇 주 남지 않았어요. 참 시간이 빠르고 세월이 빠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 어른들이 그런 얘기를 하셨죠. 10대에는 자동차가 시속으로 10km 가는 것처럼 시간이 천천히 가더니 20대에는 시속 20km 간다. 나이가 들수록 이 말이 진리처럼 느껴집니다. 누구나 어린 시절에는 빨리 커서 어른이 되고 싶어요. 그런데 어른이 되고 나면 가는 세월을 붙잡고 싶죠. 세월의 흐름과 함께 시대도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제가 태어날 때 산골짜기 시골이었는데 그 동네에 하나 눌러주세요. 네, 아니요. 잠깐만요. 예, 더 뒤로, 뒤로, 아니요. 네, 있습니다. 예, 그 산골짜기 시골에 이 흑백 텔레비전, 그리고 또 문다지 있는 거, 이게 저희 큰아버지 때 한 군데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온 동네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중요한 일 있으면 TV를 시청했죠. 전파가 잘 잡히지 않으면 밖에 나가서 안테나를 조정해야 됐어요. 지붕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러더니 세상이 변해서 제가 고등학교 때, 예, 잘 안 되네요. 왜 그러지? 네, 고등학교 때, AT 컴퓨터를 샀어요. 그래가지고 제 첫 컴퓨터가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 3.5인치도 아닌 5.25인치였던 요 도스용 AT였어요. 그러다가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복학했을 때 뭘 샀냐면, 예, 이걸 샀어요. LG IBM 빨강콩이라는 노트북을 갖고 다녔어요. 그 당시 노트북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첫 저의 노트북이었습니다. 그 후 한 10년 정도 지났을 때, 제가 중국에서 선교사로 있을 때 드디어 아이폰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첫 스마트폰이라는 게 그때 등장하고 지금 보면 돌아보면 누구나 다 쓰는 스마트폰이 한 10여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변화는 전자 제품에서만 느끼는 게 아니에요. 가치관에서도 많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명절만 되면 이 지역으로 다 고향으로 내려가는 귀성전쟁이 일어났어요. 이게 30년 전입니다. 오래된 게 아니에요. 이게 93년 사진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명절이 되면 어디가 많아져요? 사람이 공항에 해외여행 가는 사람들이 가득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런 것도 다 이제는 옛 이야기죠. 지금은 코로나로 공항이 텅 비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제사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명절 전날 자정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날 오후에 성묘까지 하루에도 몇 번 제사가 있는지 그냥 밥 먹고 제사 밥 먹고 계속 제사만 드렸어요. 이런 시대 흐름 속에서도 제사도 추억이 되었고 족보에 대한 관심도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족보는 한 가문의 계통과 혈통을 기록한 책이에요. 족보가 중요한 이유는 족보는 뿌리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뿌리를 중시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해외로 입양 간 사람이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친부모를 찾아 한국에서 부모를 찾는다라는 게 지금도 신문에 기사로 실립니다. 젊었을 때 집 나간 남편이 늙어서 본처에게 돌아오고 나이 들어서 고향 땅에 묻히고 싶어하는 그 본능, 그것이 인간의 본능인 거예요. 귀소 본능인 거죠. 그런데 이런 본능도 점점 희미해져 갑니다. 요즘은 족보를 자랑하는 사람이 적어요. 족보를 제대로 아는 사람도 없죠. 가문의 시작과 역사를 아는 사람이 적고 항렬자, 돌림자 사용하는 사람이 더 신기한 시대예요. 저희 때는 당연히 항렬자를 사용했어요. 그런데 요즘엔 잘 사용하지 않죠. 족보도 다 옛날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에는 족보가 많이 등장해요. 옛날 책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창세기에는 모두 10개의 족보가 등장합니다. 이 톨레도트가 등장하는데 보면 오늘 본문은 어디에 속하냐면 여기에 보면 네 번째, 이렇게 보면 네 번째에 속합니다. 그래서 셈과 함과 야벳의 톨레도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 톨레도트는 그리고 노아의 세 아들의 톨레도트인데 그것을 간단하게 서론, 본론, 결론으로 보면 이렇게 돼요. 한번 넘겨주세요. 한번 누른 다음에 해야 돼요. 이게 한번 누르면 안 되더라고요. 네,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노아의 아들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 톨레도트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본론에는 야벳의 자손, 함의 자손, 셈의 자손, 그래서 14자손, 30자손, 26자손 하고 기록되어 있고 결론으로 이들을 통해서 온 땅의 백성들이 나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 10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 족보에 긍정적인 의미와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긍정적인 의미는 창세기 9장에서 홍수가 끝나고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죠. 그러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에 대한 응답이 창세기 10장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충만해졌는지, 어떻게 많아졌는지, 흩어졌는지 이것들을 쭉 기록한 것이 족보입니다. 그래서 보면 함의 족보가 14자손, 야벳의 자손이 14자손, 함의 자손이 30자손, 그리고 셈의 자손이 26자손. 합치면 몇 자손이 돼요? 초등학교를 오래전에 잘 안 들었는데 70이 되죠. 성경에서 70은 세계 열국을 상징하는 숫자인 거예요. 10의 완전수에다가 그 다음에 10의 만수가 붙여서 완전한 만이다. 그래서 70은 온 세계 열방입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후손 이 70명을 통해 온 나라, 민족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나타내요. 그래서 이 이름에는 니느웨, 시돈, 가사, 달시스 같이 훗날에는 도시가 되는 그 이름들이 있고, 구스, 미스라임, 앗수르, 오발 같은 것들은 나중에 나라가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 누빔 등은 민족 이름이 되는 거죠. 노아의 후손들이 점점 흩어져서 도시가 시작되고 나라가 시작되고 민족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 창세기 10장의 족보는 하나님의 복과 말씀에 대한 인간의 순종 그리고 응답이 이루어졌다라는 긍정적인 의미가 있어요. 이와 함께 부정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한번 또 넘겨보면 보세요. 이 창세기 10장의 족보가 어디에 위치해 있어요? 창세기 10장의 족보가 위 이야기는 뭡니까? 윗 이야기는 노아의 톨레도트에서 홍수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 아래 이야기는 뭐예요? 이게 족보 다음에 뭐냐면 짧은 이야기로 바벨탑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면 위는 홍수 이야기고 아래는 바벨탑, 그 중간에 이 족보가 끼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홍수를 내리셨어요? 그 전에 보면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 하나 되니까 그걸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세상에 사람 만들어서 한탄하시면서 홍수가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이 홍수 중에도 하나님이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 가족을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복을 주시며 땅에 충만하게 하셨죠. 그게 족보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땅에 충만해지자 그들이 모여서 뭐 했냐면 바벨탑을 쌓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바벨탑을 쌓습니까? 다음 주에 살펴볼 텐데 자기 이름을 알리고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은 뭐라고 그랬어요? 땅에 충만해라. 그래서 이렇게 흩어졌다. 이게 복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직접적인 불순종, 반발, 그것이 바벨탑입니다. 그래서 바벨탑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표적인 상징물이 돼요. 그러니까 이 창세기 10장의 족보는 홍수와 바벨탑 사건 속에서 인간의 죄가 얼마나 뿌리 깊은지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을 죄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날 이 죄성이라는 말을 교회조차도 잘 사용하지 않아요. 잘 사용하지 않아요. 죄성이란 뭐냐면 죄를 짓게 하는 본성이에요. 사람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원인이 뭐냐면 죄성 때문이에요. 죄를 짓게 하는 본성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부모도 자녀에게 거짓말해라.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기적이 되어야 된다. 너만 생각해. 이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어렸을 때 대부분 뭐라고 하냐면 부모님이 바르게 행하고 더불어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쳐요. 그러나 누군가가 가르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어느 순간부터 거짓말을 하고 이기적으로 자신만을 위해 행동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누구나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이를 다윗은 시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넘겨주시면 제가 이게 동그라미가 나온 다음에는 안 넘어가더라고요. 예. 시편 51편 5절에 보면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고 다윗이 노래합니다. 원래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그 인간은 선하고 좋은 존재였어요. 그러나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죄를 범합니다. 그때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인간 본성에 스며들어요. 이후 그 죄성은 사라지지 않고 자녀들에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사람을 죄인이다 라고 정의하고 인간의 죄성을 신학적인 용어로 원죄라고 말하는 거예요. 창세기 10장의 족보는 홍수와 바벨탑 사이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려는 인간의 본성, 죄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부정적인 의미인 거예요. 그리고 이 창세기 10장의 족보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다라고 그러는데 기록 순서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야벳, 함, 셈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벳의 족보가 2절부터 5절 짧게 기록되어 있고 함의 족보가 가장 길게 기록되어 있죠.
왜 그러냐면 이 족보는 중요하지 않은 순서부터 먼저 기록합니다. 중요한 순서를 뒤에 기록하는 거예요. 창세기는 의도적으로 중요한 얘기를 뒤에 해요. 창세기 1장 천지창조를 이야기하고 2장에서 뭘 얘기하냐면 인간 창조를 얘기해요. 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인간 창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창세기 4장에서 가인의 족보를 얘기하고 창세기 5장에서 아담의 족보를 얘기해요. 누구의 족보가 중요합니까? 아담의 족보가 중요해요. 가인은 뱀의 후손의 족보잖아요. 마찬가지로 셈과 함과 야벳의 족보에서 누구의 족보가 제일 중요하냐면 셈의 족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셈을 통해 아브라함이 태어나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시작되고 다윗 왕이 태어나고 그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함과 야벳 중에는 누가 더 중요합니까? 함이 더 중요해요. 왜냐하면 앞으로 이스라엘과 계속해서 함이 관계된 족속으로 나옵니다. 본문에 보면 13절과 14절을 보면 함의 둘째 아들 미스라임의 후손으로 블레셋이 나와요. 성경에 등장하는 대표적 블레셋 사람, 누구나 다 아는 사람 누구예요? 골리앗. 그리고 15절부터 18절에 함의 넷째 아들 가나안의 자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야 될 땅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 그 땅 이름이 왜 가나안이냐면 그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이 가나안 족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가나안의 땅이었던 거예요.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는 땅이라서 그 땅 이름이 가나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을 종으로 삼았던 이집트 역시 함의 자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과 적대하는 관계들, 그 족속들이 다 함의 자손입니다. 이 노아 자손의 분포 지역을 보면 사실은 대부분 확실한 것도 있지만 추정되는 것도 많이 있어요. 근데 이게 그래도 가장 잘 기록되어 있어요. 보면 이 파란색은 함의 자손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노란색이 셈의 자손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야벳의 자손입니다. 야벳의 자손은 주로 어디 살고 있어요? 여기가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면 멀리 살고 있잖아요.
주로 멀리 살고 있습니다. 소아시아, 흑해 주변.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별로 등장하지 않아요. 구약 성경은 여기 가나안 땅하고 여기 이집트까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가나안 중심으로 펼쳐지는 이스라엘 족속 이야기이기 때문에 야벳의 이야기는 잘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족보에서 중요도에 따라서 중요하지 않은 순서를 먼저 야벳, 그 다음에 함, 그 다음에 셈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 창세기 10장의 족보에서 주목해야 될 사람이 있어요. 누구냐면 함의 족보 중에 함의 손자인 니므롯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이 70명의 자손 중에서 특별히 성경은 니므롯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창세기 10장 8절에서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의 첫 용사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 같은 용감한 사냥꾼이다 하더라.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갓과 갈레에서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 니느웨와 르호봇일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아멘. 홍수 이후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져요. 그러면서 그 세상은 씨족 중심의 사회가 됩니다. 족장 중심의 사회가 돼요. 그래서 자기네 자녀들 중심으로 이렇게 사회가 일어나는 거예요. 족장 시대의 특징은 뭐냐면 힘 있는 부족이 힘없는 부족을 지배하는 거예요. 이 약육강식의 시대입니다. 그때 니므롯이 등장해요. 이 니므롯은 반역하다, 대적하다라는 이름에서 유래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합니다. 유대 랍비들이 구약 성경을 주석한 그 책이 학가다인데, 그 학가다에 보면 니므롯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냐면 반역의 원조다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니므롯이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벨탑을 지어서 하나님께 대적한 최초의 사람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세기 유대 역사학자였던 요세푸스 역시 니므롯을 바벨탑을 쌓도록 선동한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런 해석은 왜 그러냐면 니므롯의 나라가 10절에 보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시날 땅의 바벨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바벨탑을 어디다 짓냐면 시날 평지에 짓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의 나라에서 짓는 거죠. 성경은 니므롯을 세상의 첫 용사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용사라고 번역된 이 히브리어는 끼뽀르예요. 이거는 용감한 사람, 포악한 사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는 용감한 사람이에요. 부정적으로는 포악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니므롯이 긍정적인 인물이면 그는 인류 역사에 처음 등장한 용감한 사람인 거예요. 그러나 니므롯이 부정적인 의미란 사람이라면 그는 세상에 처음 등장한 포악한 자입니다. 성경은 함의 자손을 긍정적으로 묘사하지 않습니다. 가인의 후손과 함의 후손은 여자의 후손을 대적하는 뱀의 후손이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니므롯이 세상의 첫 용사라는 표현은 니므롯이 폭력을 앞세우는 세상에 등장한 첫 번째 폭군이었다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니므롯은 하나님 앞에서 포악한 자였어요. 이 앞에서라는 이 히브리어 전치사 내는 대적하다, 대적하여라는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라는 표현이 뭐냐면 하나님께 대적하여라는 뜻이에요. 또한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되는데 용감한, 이거는 깃보르입니다. 아까 그 용사라는 건 끼뽀르라고 했죠. 같은 어원인 거예요. 거기 형용사죠. 끼뽀르의 형용사가 깃보르예요. 그러니까 깃보르도 역시 긍정적으로 사용하면 용감한이지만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하면 포악한입니다. 그러니까 니므롯은 세상의 첫 폭군으로서 여호와께 대적하는 포악한 사냥꾼이었다는 거예요. 사냥꾼 역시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 사냥꾼은 짐승을 잡는 사람이죠. 그런데 고대 문헌에 보면 전쟁 영웅을 사냥꾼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짐승을 죽이듯이 사람을 학살했던 그 사람을 사냥꾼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므롯은 전쟁에서 사람을 사냥해서 인간 노예로 삼았던 그러한 인간 사냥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니므롯이 여호와 앞에서 용감한 사냥꾼이다라는 표현은 니므롯은 여호와를 대적해서 사람들을 학살했던 잔인한 폭군이었다라는 표현인 거예요. 이런 배경 때문에 아무는 누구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 같은 용감한 사냥꾼이다라는 속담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폭력을 일삼을 때 사용하는 속담이었던 거예요. 저 사람 니므롯 같은 그런 사람이야. 하나님을 대적하며 사악하고 포악하고 약탈에 능한 사람의 대명사가 니므롯입니다.
그리고 이 니므롯은 보면 니므롯의 10절에 나라라는 말이 처음 사용돼요. 그러니까 성경의 나라가 니므롯에 의해서 처음 시작되었습니다. 나라, 국가를 뜻하는 히브리어는 다스리다라는 뜻의 말라크에서 유래했고, 똑같은 말이 왕이라는 뜻이 멜레크, 이게 모두 다 같은 어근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날 국가의 존재 이유는 국민을 지키기 위한 것이죠. 그러나 니므롯에 의해서 시작된 최초의 국가는 폭력으로 사람들을 압제하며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한 나라였습니다. 그 결과 니므롯이 세운 나라가, 거기서 시작된 나라가 두 나라가 있어요. 하나는 바벨론, 바벨에서 시작하고, 또 하나는 밑에 보면 앗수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원래 이쪽에 시날 땅, 여기에 바벨로니아, 바벨론이 여기서 시작해요. 그래서 땅을 넓혀가지고 여기서 그 나라가 시작돼서 위에 보면 앗수르 쪽으로 이렇게 해서 넓혀갔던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바벨론과 앗수르라는 나라가 생기고, 먼 훗날에 이 앗수르와 바벨론이 하나님 나라를 상징하는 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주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하고, 주전 568년에 남유다가 이 바벨론에, 신바벨론에 멸망합니다. 우리가 니므롯과 이 가나안으로 대표되는 함의 족보를 보면 절망적이에요. 그러나 이 창세기 10장의 족보는 함의 족보로 끝나지 않습니다. 21절부터 셈의 족보가 이어집니다. 같이 한번 21절 읽어볼까요? 시작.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요 야벳의 형이라. 그에게도 자녀가 출생하였으니. 셈도 자녀를 출생합니다. 물론 셈의 후손은 함의 후손처럼 특별한 사람이 있진 않아요. 평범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보면 함의 후손이 강력한 힘과 권력을 통해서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처럼 보여요. 마치 가인이 여호와 앞에서 추방당해서 성을 쌓고 그의 후손들에 의해서 세속 문명이 발전시킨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는 가인이 아닌 셋을 통해 이어졌습니다. 셋을 통해 이어졌습니다. 다른 시인 셋을 통해 이어졌습니다. 마찬가지로 함의 후손이 세상을 다스리고 나라를 시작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셈을 통해 일어납니다. 셈을 통해 이스라엘이 시작되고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십니다. 셈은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에벨은 에베르, 에베르라는 뜻인데요. 그것은 건너온 자, 건너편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건너편에서 건너온 사람, 누구를 뜻하는지 좀 감이 잡히세요? 누구냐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시날 바벨론, 갈대아 우르입니다. 거기서부터 이 유브라데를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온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에베르의 어원이 뭐가 되냐면 똑같이 여기는 그 모음이 원래 없다 보니까 자음만 있으니까 에베르, 거기서 이브르, 이브리라는 게 같이 왔고 이브리에서 뭐가 되냐면 히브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셈이 에벨 온 자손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말은 히브리 민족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의미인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창세기 10장의 족보는 홍수 이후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어떻게 이어졌는지를 알려줘요. 홍수로 뱀의 후손이 모두 사라진 것이 아니라 뱀의 후손은 함과 가나안을 통해 그 줄기가 이어지고 여자의 후손은 셈을 통해 그 줄기가 이어집니다. 세상의 눈으로 족보를 보면 함의 자손이 좋아 보여요. 함의 후손 중에 세상의 첫 용사라 불리는 니므롯 같은 권세와 힘 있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셈의 후손은 특별히 기억할 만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구속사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역사가 셈의 후손이며 하나님의 역사에 셈이 쓰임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은 지금 어디에 기록되길 원하십니까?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내가 어디에 속하길 원하는지 늘 점검해야 됩니다. 비록 세상에서 화려하고 유명하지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난 두 전직 대통령을 보면서 느꼈던 하나의 진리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죽는다. 과연 내가 죽을 때 후대에 무엇을 남겨야 할 것인가? 깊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분명해지는 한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님의 역사가 후대에 흘러가는 통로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아요. 성공하지 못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나 단 한 가지만은 분명히 해야 됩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무명한 자 같으나 하나님 나라에서 유명한 자가 되는 길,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어주는 파이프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내 이름이 함의 족보가 아닌 샘의 족보, 즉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에 감사하며 내가 받은 복을 후대에 전하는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